안녕하세요. AMPM global 마케터 김민준입니다. 저희가 메타 광고를 진행하실 때 어, 픽셀 설치를 하셔야 하는데요. 뭐 이런 소리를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러한 소리는 많이 들어봤지만 정작 왜 설치해야 하는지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그러한 궁금한 부분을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. 일단 시작하기 전에 저의 SNS 레퍼런스를 좀 보여드리면서 시작을 하겠는데요. 한 달 동안 광고를 진행하면서 월 예산 백육십만 원을 사용하여 전환값은 팔백사십만 원이 나왔습니다. 로아스는 오백이십삼 퍼센트가 나왔는데요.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을 바탕으로 이러한 메타 광고를 진행할 때 픽셀을 잘 활용하면서 SNS 광고를 진행해서 이러한 광고 성과가 나왔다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. 그럼 어떠한 내용인지 한번 보실까요? 페이스북 픽셀을 사용하면 좋은 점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, 실질적인 성과 측정이 가능하다. 두 번째, 전환 캠페인을 사용할 수 있다. 세 번째는 더 고도화된 remarketing을 할 수 있다 인데요. 그럼 어떠한 내용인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 장점은 성과 측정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. 픽셀의 용도는 웹사이트의 고객 행위를 추적하는 거기 때문에 광고를 통해 온 고객이 웹사이트에서 상세 페이지 좋아요는 얼마나 했고 장바구니 페이지는 얼마나 방문했고 뭐 구매 전까지 어떠한 제품을 살펴봤는지 상세하게 성과 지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성과 측정 항목들 중 구매라는 키워드를 검색하시면 구매와 관련된 지표들이 나올 수 있게 할 수 있고요. 성과 측정 항목들 중 구매라는 키워드를 화면과 같이 검색을 하시면 구매와 관련된 지표들이 나올 수 있게끔 할 수 있고요. 장바구니를 검색하시면 장바구니 담기 지표 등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방식으로 픽셀을 활용해서 광고를 진행하시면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레퍼런스와 같이 구매, 웹사이트 구매, 로아스 등등 실제로 광고의 성과가 얼마나 연결이 됐나 구체적으로 분석하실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장점은 전환 캠페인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광고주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전환, 당연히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쳐서 그러는데요. 메타 광고를 하실 때 픽셀을 심으셔야 전환 캠페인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
지금 띄워드리는 화면과 같이 광고 관리자에서 캠페인 만들기를 눌러서 매출을 누르시면 되는데요. 전환 캠페인은 설정해놓은 픽셀을 기반으로 전환 행동을 가장 많이 확보할 수 있는 사람들을 추적하는 데 집중합니다. 전환 캠페인을 선택하시면 아래와 같이 전환 위치를 웹사이트, 앱 등등 선택하라고 나오는데요. 트래픽을 유도할 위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는 좀 더 고도화된 remarketing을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. 픽셀을 설치 안 하시면 저희가 광고를 진행할 때 저희 웹사이트에서 특정 행동을 했던 다양한 유저들의 행동을 파악하지 못합니다. 하지만 픽셀이 설치가 되어 있다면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과 같이 이러한 것들을 확인하고 그러한 유저들을 향해 다시 한번 광고를 집행하면서 remarketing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러면서 저희가 원하는 소비자 유형에게 다시 광고를 노출시키면서 더 많은 전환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많이 들으셨던 픽셀, 하지만 왜 설치해야 하나 잘 모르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. 픽셀을 설치하시면 어떠한 역할을 해주고 왜 필요한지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를 설명해 드렸습니다. 저는 이러한 픽셀의 활용법을 잘 활용하고 SNS 광고를 진행하다 보니 초반에 보여드렸던 자료처럼 좀 좋은 성과가 나왔었는데요. SNS 광고나 온라인 광고 쪽에서 더욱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광고주분들은 화면에 있는 번호와 메일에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광고 전략 제안 삼 팀 마케터 김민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에이엠피엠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? 저희 에이엠피엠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에이엠피엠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에이엠피엠 글로벌과 함께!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